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님을 이제 출생하게 되었죠. 그리고 8일째가 되는 날에 오늘 본문 읽은 21절 말씀대로 할례할 8일이 되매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거룩하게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첫 것을 드린다는 것은 모세의 율법에 따라 드려지는 거죠. 사람이나 그 짐승들이 태아가 처음 난 것은 하나님께 규정하여 거룩하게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성전에 나와서 드린다고 하는 것은 처음 난 자, 그리고 주의 거룩한 자로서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정결 예식을 거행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떤 정결이죠. 구속을 하는 제물을 가지고 오게 되는데 그 제물을 보통 이제 번제와 속죄제를 제물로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번제는 양을 가지고 오고 속죄제로 이제 비둘기를 가져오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오는 것을 봐서는 이제 양을 드리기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은, 좀 가난한 사람들은 양 대신 비둘기를 이렇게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비둘기 한 쌍씩 번제로 드리는 것과 속죄제로 드리는 제물을 가지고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첫 출생하여서 모세 율법에 따라 처음 난 자, 곧 주의 거룩한 자라고 여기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자로서 이렇게 할례를 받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은 율법 아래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께 구별된 자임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뭔가 정결해져야 되고 구속을 받아야 되는 존재가 아니죠. 단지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할례를 받게 되는 이 성전으로 나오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 집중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시냐면 바로 메시아를 기다린 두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사람은 우리가 구약의 예언에 따라서 우리를 구원할 온전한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이었다는 것은 우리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그들이 끊임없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메시아를 기다리다가 아기 예수님, 그 메시아이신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모습들을 담고 있는데요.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사람들, 특별히 시므온과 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의 그 모습, 그들의 어떠한 모습으로 그들이 예수님을 기다렸는지를 우리 살펴보고 우리가 그 가운데 바른 교훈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먼저 시므온의 어떤 신앙의 모습을 이렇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예, 오늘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는 것이죠. 그들이 지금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그 지배 아래 있는 피지배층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이 시므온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 인생에 찾아와서 개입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개입하셔서 자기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가 했었던 삶의 어떤 모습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참 기다림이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너무나도 감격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근데 그 시기와 때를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질 때까지 어떻게 합니까? 기다려야 되는 그런 숙제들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기도를 하거나 하나님께 소원하는 바가 있을 때 그 소원이 더디 이루어지거나 하나님의 응답이 어떠한 사인도 주어지지 않는 상황이 될 때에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낙심이 되죠. 그리고 때로는 기도하고 싶지 않은 그런 모습을 나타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다림이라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힘으로 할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돼요. 왜냐하면 우리의 의지와 노력에는 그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시므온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했습니까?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늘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의를 이야기하는데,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의를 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경건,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시면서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바른 인격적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께 자신이 때로는 의심을 품을 수 있는 인간적인 생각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서며 그 시간들을 돌이키고 돌이키고 보냈던 사람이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시므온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는 그래서 의롭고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는 그런 호칭을 받게 되죠. 하나님의 위로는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개입하시고 그 가운데 결과를 주시는 이 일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얻게 되죠. 이렇게 의롭게 경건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시므온의 그런 경건한 삶 가운데 아까 전에 그 읽었었던 그 본문에서 하반절에 보면 성령이 위에 계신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성령이 그 위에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이 세상, 이 만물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은혜도 있겠지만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성령의 역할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내주하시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역할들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므온은 늘 의롭고 경건하면서 그 가운데 성령의 임재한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마음 가운데 흔들릴 때 또는 지치고 어려울 때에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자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므온은 그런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성전에 와서 정결예식을 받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8일째가 되었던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는 가운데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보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그 찬가를 부르게 되죠. 우리의 구원자의 메시아 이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
이 성전에 나오는 것은 사실은 성전이 깨끗한 것이 아닙니다. 성전을 정결케 하시기 위해서 오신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그 정결하게 되는 역사들을 일으키게 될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시므온과 또 요셉과 마리아에게 보여주시는 사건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져다 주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구원을 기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가 우리의 기다림에 반드시 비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에 대해서 구원하시는 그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마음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구원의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의 메시아이신 그가 예수님이 행한 일을 찬양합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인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죠. 그것은 이방인뿐만 아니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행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서 잠잠히 기도하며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이 몰려올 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 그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행하실 일들을, 그 역사들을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메시아를 기다린 또 다른 인물 선지자, 여선지자 안나가 등장하죠. 그녀는 아셀지파 비누엘의 딸이라고 소개합니다. 근데 그는 좀 사연이 있죠. 어떤 사연이 있었나요? 예, 보통 유대 처녀들은 14세가 되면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이제 7년 만에 남편이 죽게 되고 84세가 될 때까지 이제 과부로 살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외롭고 그리고 의지할 데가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살았던 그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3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오늘 나이가 들어가면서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고 이제 안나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죠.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섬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섬김이라는 거는 이제 그 헬라어 그 라트류사라는 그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보면 이제 시제를 알 수가 있어요. 이제 그 동사의 그 시제를 알 수가 있는데 그 동사의 시제가 지속적이고 일관된 태도로 행했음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즉 멈추지 않고 끝까지 그 성전에 나와서 주님께 밤낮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다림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시므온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상황과 형편은 좀 다를지는 모르지만, 어려움은 다를지는 모르지만, 때로는 어려움의 크기가 다를지는 모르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금식하며 기도하며 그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해서 헌신했던, 섬겼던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부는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보게 되며 반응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우리 다 함께 본문 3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이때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예, 이때, 마침 이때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지속적으로 섬기다가 예수님이 오신 것을 보고 오시는 그때에 바로 알아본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 구원의 일들이 지금 주어졌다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속량, 결국 죄의 값을 치러주시는 구속의 은혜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찬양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참 우리가 이 안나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과부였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게 단편적으로 쉽게 판단을 내릴 수 있을진 모르지만 우리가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그 가운데 참된 위로를 얻고자 하는 그 마음을 지켰기 때문인 것을 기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예수님을 기다리고 했었던 그들의 모습처럼 우리의 참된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기다려야 될 때에 우리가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경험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구원의 메시아를 기다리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다만 우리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요, 더 기다리고 또 신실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우리가 기다리며 나아갈 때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분이 하실 일들을 기다리는 일은 때로는 우리에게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또한 인생에서 절망의 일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한 일이 힘겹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등장했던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의 모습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 앞에 의로움과 경건한 삶을 살았던 그들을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그 말씀을 통해 위로를 얻으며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 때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말씀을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로 인해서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말씀을 붙드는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하나님이 가져다 주실 구원의 일들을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의 신실함을 우리가 기대하며 바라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